지리산 바래봉 철쭉 구경을 위해서 지리산 정령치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고리봉 위에 있는 철쭉인데요. 철쭉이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고리봉 1305m, 이제 바래봉 쪽으로 8.6km 가면 되는데, 저 앞쪽으로 있는 이 봉우리가 아마 바래봉 같긴 합니다. 쪽 정면에 반야봉이 보이고요. 능선 따라서 저쪽 천왕봉이 보이고요. 이쪽으로 이제 앞으로 갈 능선이 보이고 있고요. 저 정면으로 바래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이쁜 철쭉 사이를 걷고 있습니다. 철쭉 계단을 통해서 바래봉 정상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20.97km 시작했습니다. 1122m 바래봉에 도착했습니다. 네, 오늘은 지리산 바래봉 철쭉 구경을 위해서 지리산 정령치에 올라와 있습니다. 해발 1172m 정령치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령치에서 바라본 지리산 주능선의 봉우리들입니다. 네, 저쪽에 반야봉이 있고요. 쭉 주능선 따라서 여기 가장 높은 데가 천왕봉까지 이어지는 주능선 코스가 정령치에 잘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산행 코스를 확인하고 지나가겠습니다. 현재 여기 정령치에 있고요. 그래서 고리봉으로 갔다가 세동치, 부운치, 팔랑치, 바래봉 삼거리에서 바래봉을 찍고 다시 백해서 용산주차장으로 하산하는 코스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령치에서 오른쪽으로 진행합니다. 저쪽에 지리산 주능선이 보이고요. 반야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진행합니다. 팔랑치 200m 왔고요. 바래봉 9.2km 진행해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리산 바래봉을 가고 있습니다. 지리산 바래봉의 철쭉군락지를 좀 보고 좀 재밌게 산행하기 위해서 지리산에 왔는데요. 그리고 정령치에 출발해서 용산마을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는 화창한 날씨 같이 보이는데 좀 바람이 좀 불고 5월 들어 미세먼지 기준으로는 좀 안 좋은 상황이라고 일기예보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바람이 좀 세게 부는 면도 있고요. 또 희뿌연하게 보이는 조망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철쭉을 보러 왔기 때문에 좀 재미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능선을 타고 가면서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지리산 주능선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 정령치 출발할 때 보였던 그 능선이 그대로 보이고 있는데요. 천왕봉이 보이고 반야봉이 보이고 있네요. 아, 멋있습니다. 오늘도 저 지리산 종주능선을 타고 계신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무사 완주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정령치에서 980m 24분 만에 고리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고리봉 위에 있는 철쭉인데요. 철쭉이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고리봉 1305m 왔고요. 이제 바래봉 쪽으로 8.6km 가면 되는데, 저 앞쪽으로 있는 요 봉우리가 아마 바래봉 같긴 합니다. 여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리봉에서의 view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정면에 반야봉이 보이고요. 저 능선 따라서 저쪽 천왕봉이 보이고요. 이쪽으로 이제 앞으로 갈 능선이 보이고 있고요. 저 정면으로 바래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남원 쪽의 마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정령치에서 고리봉까지는 꾸준히 올라왔고요. 이제 고리봉부터는 조금씩 내려가면서 능선을 타게 됩니다. 그래서 오르락 내리락을 좀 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고리봉 지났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약간의 하산길처럼 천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철쭉들이 이렇게 피어있는 모습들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잠시 좀 올라왔는데요. 이제 다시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쪽 정령치부터 바래봉 가는 코스는 작년 5월 17일 날 안내 산악회 버스를 타고 다녀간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1년 만에 다시 안내 산악회 버스를 타고 오게 된 건데요. 자, 이 코스는 능선을 타고 가는 코스이긴 하지만 오르락 내리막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어지고 있어서 작년 기준으로 보니까 약 920m의 고도 상승을 해야지만 완주가 됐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정령치부터 시작해서 세동치, 부운치, 팔랑치 이렇게 치가 중간중간에 있어서 산을 넘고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런 코스를 반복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역시 지리산은 오르막 내리막 개의치 말고, 아, 오르막이 나타나면 아, 올라가야 되는구나, 내리막이 나타나면 내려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마음 편하게 생각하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코스처럼 편안한 길도 있고 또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고 인생아 너무너무 닮아있죠. 자, 그런 중에 이제 저쪽으로 보면은 저렇게 반야봉도 보이고 만복대 그리고 고리봉까지 지나온 곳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코스는 전망도 좋게 볼 수 있으면서 또 철쭉도 구경할 수 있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네, 저 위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여전히 반대편 주능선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저쪽에 천왕봉 보이고요. 반야봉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저희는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4.3km 1시간 46분 만에 세걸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세걸산 1216m이고요. 네, 세걸산에서 전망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정령치에서 출발해서 고리봉 찍고 쭉 산터 오르락 내리막 해서 그리고 세걸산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바래봉 한번 가면 되고요. 이쪽 편이 만복대고 이어서 반야봉, 주능선 쭉 보이고 있고요. 저쪽에 천왕봉이 보이고 있고, 이제 저희 이쪽으로 해서 저쪽 편으로 바래봉 쪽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걸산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바래봉 쪽으로 5.6km 지나가면 되겠습니다.
이제 세걸산에서 가야 될 길이 보이네요. 여기 능선을 타고 쭉 가다가 이쪽 가장 가운데 바래봉까지 쭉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철쭉군락지의 그 철쭉들이 분홍색 빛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일단 근처 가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걸산에서 지나온 길 다시 보면요, 여기 중간에 낮은 데에서 정령치에서 요 높은 데 고리봉을 찍고 여기 능선을 쭉 타고 이렇게 와서 세걸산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바래봉 쪽으로 진행합니다. 네, 세걸산에서 내려와서 4.8km 2시간 만에 세동치에 도착을 했습니다. 1107m 이고요. 전부 학생 수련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네요. 바래봉은 이제 5.1km 가면 됩니다. 이 세동치는 여기에 아이스크림 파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작년에도 여기서 아이스크림 사 먹은 적이 있어 갖고 오늘도 아이스크림 사 먹고 가겠습니다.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네. 작년에 먹던 아이스크림 맛이 그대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정말 맛있는 아이스크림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망이 좋은 곳에 나타나서 잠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이 바래봉이고요. 이쪽으로 보면 주능선 쪽이 이 천왕봉이 다시 또 보이고, 역시 반야봉이 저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야, 반대편 쪽 주능선 쪽에 능선들이 지금 봐도 정말 선명하니 잘 보이고 있네요. 자, 이제 바래봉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6.95, 2시간 49분 만에 부운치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부운마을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고요. 이제 바래봉 3km 남았습니다. 주로 진행합니다. 계속 오르락 내리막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제 3km 좀 안 남았다고 하는데 오르락 내리락 반복하고 있어서 힘들기도 하고 숨이 차기도 합니다. 저 앞에 가시는 분들은 제가 구독하고 있는 놀부세상의 유튜버 두 분인데요. 여기서 반갑게 만났습니다. 역시 오늘도 열심히 촬영하시고 산에 열심히 다니시네요. 자, 이제 요 능선 따라서 이제 철쭉이 조금씩 보이긴 해요. 저 보이죠? 붉은색 보이고 이제 저 위에 바래봉까지 가면 되겠습니다. 저기 멀리 철쭉 분홍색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7.5km 3시간 3분 정도 소요되고 있는데요. 예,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철쭉들을 볼 수 있는 구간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 팔랑치 쪽 방향으로도 계속 철쭉이 보이고 있습니다.
철쭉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바래봉 2.3km 남은 지점에 와 있습니다. 정말 이쁜 철쭉 사이를 걷고 있습니다. 멋있네요, 철쭉이. 철쭉이 조금 냉해를 입은 것 같은 모습인 것 같네요. 자, 이제 좀만 더 올라가서 위를 올라가고 이쪽 바래봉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리산 바래봉은 1971년 최대 면양 목장으로 조성돼 갖고 93년까지 운영됐다고 봅니다. 많이 훼손돼서 앞으로 이렇게 복원할 예정으로 있다고 합니다. 방금 전에 저쪽에서 내려왔거든요. 자, 지금부터 철쭉 군락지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래봉의 최대 철쭉 군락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저 위에 바래봉까지 진행하면 됩니다.
철쭉이 조금 절정이 지난 것 같은 모습이고요. 갱해를 좀 입은 모습도 살짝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도 철쭉 모습 보니까 반갑고 좋습니다. 작년보다는 사람이 확실히 적은 것 같고요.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현재 8.9km 3시간 38분 만에 팔랑치에 도착했는데요. 팔랑마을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 저기 철쭉 군락지를 이제 거의 다 보고요. 이제 바래봉을 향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 다시 보도록 하면요. 여기 정령치 휴게소에서 고리봉을 잠깐 올라갔다가 쭉 능선 타고 세걸산으로 왔다가 세동치, 부운치, 현재 팔랑치 근처에 철쭉 군락지를 보고 있고요. 다시 바래봉 삼거리 쪽으로 가서 바래봉을 찍고 다시 바래봉 삼거리 백한 다음에 용산 주차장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고도가 나와 있는데요. 정령치 주차장에 고리봉까지 쭉 올라갔다가 그 다음은 능선 따라 이렇게 물결처럼 출렁출렁출렁 하면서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바래봉까지는 조금 더 다시 올라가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철쭉 군락지 뒤쪽에 여기 거기서부터 쭉 고리봉부터 시작해서 세걸산으로 해서 쭉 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너무나 멀리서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여기 국립공원 관리소 관계자의 말에 의하면 오늘이나 내일이 가장 철쭉 상태가 좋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기는 잘 맞춰온 것 같은데 좀 예상보다는 좀 썩 좋지는 않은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 저기 바래봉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 있습니다. 꽤 높이 올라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철쭉뿐만 아니라 싸래비꽃도 이렇게 하얗게 피어있는 모습이네요. 네, 4시간 2분 10.2km 만에 바래봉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령치에서 8.8km 왔고 용산주차장 이따 하산을 4.2km 하겠습니다. 바래봉은 600m 가면 됩니다. 바래봉 가기 원래 500m 밑에 이렇게 샘물이 있습니다. 여기서 물을 좀 드시고 가셔도 되고요. 저도 한 모금 맞았습니다. 이제 바래봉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제가 이게 자주 유튜브 유명하지는 않는데 간혹가다 이렇게 산에서 저 구독자라고 하시나 이렇게 제 영상 보신 분을 만났습니다. 오늘도 <laughs> 부천에서 오셨다는 만났는데, 예, 인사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예, 부천에서 온 이경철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잘 몰라 뵀는데 간혹 또 저를 알아봐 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고맙습니다.
예, 산행할 때 즐겁게 하시고 편집 잘해가지고 또 나오면 또 재밌게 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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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조심히 내려가시고요.
고맙습니다. 네네.
예, 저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산행 재밌게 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가십시오.
네.
예. 아이고, 이렇게 좀 전에 놀부 사장님도 만났는데 또 우리 부천에서 오셨다는 이경철 님을 또 만났네요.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또 제 영상이 이렇게 해서 누구한테나 뭐 도움이 된다면 너무 반갑고 좋고 서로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근데 이제 바래봉 이제 200m 남았다고 되어 있는데요. 그 200m가 거의 이렇게 계단, 수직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엄청나게 힘들게 좀 올라가야지만 정상을 맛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지리산은 지리산인 것 같고요. 또 산은 산인 것 같아요. 정상이 최고 높은 곳에 위치하기 때문에 당연히 정상을 가기 위해서는 올라가야 되는데, 철쭉이 피어있는 계단, 철쭉 계단을 통해서 바래봉 정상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 바람이 좀 세게 불고 있고요.
네, 10.97km 4시간 21분 만에 1165m 바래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오늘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고 바래봉이 아니라 바람봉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작년에는 덕두봉 쪽으로 해서 월평마을 쪽으로 갔었는데요. 월평 쪽으로. 오늘은 용산주차장으로 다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이쪽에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바래봉. 네, 정상에서 바람이 엄청나게 세게 불었는데요. 지금도 불고 있지만 좀 내려오니까 좀 잦아진 것 같습니다. 아, 정령치에서 출발해서 바래봉까지 올라올 때 수직 고도 상승을 약 844m 정도 했습니다. 작년에 왔을 때는 바래봉을 통과해서 덕두봉으로 해서 월평마을로 내려갔을 때는 고도 상승을 920m 했는데 여기는 844m 정도 했습니다. 능선을 타고 온다 하지만은 얼마나 큰 산 하나 정도를 올라갈 수 있는 정도의 고도 상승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용산 주차장 쪽으로 가겠습니다. 용산 주차장까지는 4.6km 현재 남아 있습니다. 네, 용산 내려가는 길에 잠시 전망대 같이 보여서 내려왔습니다. 저쪽 있고 저 마을들이 쫙 보이고 있는데요. 어느 마을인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용산 주차장인가? 용산 마을인가? 버스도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자, 용산마을로 내려가는 길은 이렇게 넓은 길인데 바닥에 돌이 좀 많이 깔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려가기는 좋을 것 같기도 한데 발이 좀 많이 좀 아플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용산 주차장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여기서 운지사도 따로 갈 수가 있네요. 저쪽으로는. 자, 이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네, 내려가는 길에 보니까 이런 데가 있네요. 여기 뭐 하트 모양도 있고 철쭉 군락지로 해서 구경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 같은데 지금은 못 들어가게 통제되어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하산합니다. 파워사이언스 파크 영상 같습니다. 네, 현재 5시간 40분 16.4km 정도 지나고 있는데요. 거의 하산을 완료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 자, 오늘 정령치부터 출발해서 바래봉 근처에 철쭉 구경하러 왔는데 생각보다 많은 걸음을 걸었었던 것 같습니다. 중간에도 제가 자주 보던 유튜버님들도 만나고 또 저의 영상을 또 시청하는 분도 만나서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그런 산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산행 영상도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산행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